이 모든 고통을, 상황을 끝내고 싶습니다. 저는 2006년 8월 17일생으로 2011년부터 생부의 체벌을 받으며 2019년부터 경찰에 신고하기 전까지인 2021년까지 폭력과 욕설을 버티며 살아왔습니다. 생모는 신고 전까지 모든 것을 방관하였고 신고 후에도 저의 편이 되어주지 않았습니다. 이후 저는 한동안 트라우마에 빠졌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만든 이유는 친양자 입양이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영상 하나만으로 당장 입양이 되기 힘들지만 저는 친양자 입양이 되어 행복한 삶을 받아볼 수 없던 올바른 사랑을 받아보기 위해서 500개가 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생부가 두렵습니다. 아직도 꿈에서 부모라는 존재는 생부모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들에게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꿈에서도 현실에서도. 친양자 입양은 가정법원의 허가가 필요하고 평균 3개월에서 6개월이 소요됩니다. 제가 2021년 신고한 이력으로 기간이 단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입양에 대한 희망이 보이지 않는 현재의 답답함을, 불안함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들이 끝나고 가족들과 웃으며 평범한 하루를 보내는 일상을 살고 싶습니다. 부디 연락처를 남겨주세요.